안녕? 오늘은 림포포 강의 아기 코끼리 읽어줄게요. 표지 그림이 참 예쁘네요. 제라르 샬리앙 글, 파스칼 부조 그림, 최아진 옮김, 킨더랜드. 뒷표지 먼저 볼게요. 아기 코끼리가 여행을 가요. 엄마 아빠 몰래 혼자서요. 아기 코끼리는 림포포 강에 도착해서 치카치카 이빨을 닦았어요. 그런데 멀리서 통나무 같은 게 다가오지 않겠어요? 그러더니 갑자기 악어가 나타나서 코를 덥석 물었어요. 아기 코끼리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속표지를 보니까 밀림에 커다란 나뭇잎들이 눈에 보이네요. 림포포강의 아기 코끼리. 프랑스 작가 파스칼 부조의 책이네요. 코끼리 코가 지금처럼 길지 않았던 아주 아주 오랜 옛날 아기 코끼리 한 마리가 살고 있었어요. 아기 코끼리는 매일매일 여행 갈 생각만 하고 있었답니다. 넌 너무 어려서 안 돼. 이 다음에 크면 너도 여행 갈 수 있을 거다. 엄마 코끼리가 말했어요. 하지만 고집쟁이 아기 코끼리는 엄마 말을 듣지 않으려 했죠. 햇님이 고개를 내밀기도 전인 아주 이른 어느 날 아침, 아기 코끼리는 바지를 입고 칫솔을 주머니에 넣었어요. 그러고는 엄마 아빠한테 인사도 하지 않고 몰래 여행을 떠났답니다. 안녕? 어딜 그렇게 가니? 보아뱀이 물어봤어요. 여행 떠나요. 아기 코끼리는 자랑스럽게 대답했죠. 그러자 보아뱀이 말했어요. 이 길로 곧장 가면 림포포라는 큰 강이 나올 거야. 혹시 물 위에 떠 있는 통나무가 다가오는 게 보이면 얼른 피해야 한단다. 그건 악어라고 하는 아주 무서운 동물이거든. 말씀해 주셔서 고마워요. 조심할게요. 아기 코끼리는 이렇게 말하고 다시 길을 떠났답니다.
아기 코끼리는 오랫동안 걸어갔어요. 그러던 어느 날 아침, 아기 코끼리는 마침내 커다란 림포포 강에 도착했어요. 아기 코끼리는 바지 뒷주머니에서 칫솔을 꺼내 치카치카 치카치카 이를 닦기 시작했어요. 아기 코끼리가 열심히 이를 닦고 있는데 정말 물 위에서 통나무 하나가 천천히 아기 코끼리 쪽으로 다가오지 뭐예요? 갑자기 커다란 악어가 나타나서 입을 쩍 벌렸어요. 악어는 아기 코끼리의 코를 덥석 물더니 잡아당기기 시작했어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기 코끼리가 소리 질렀어요. 아기 코끼리는 강물 속으로 끌려 들어가지 않으려고 있는 힘을 다해 버텼어요. 그러자 악어는 더욱 세게 잡아당겼고 아기 코끼리도 더욱 세게 버텼지요. 하지만 아기 코끼리는 힘센 악어를 당해낼 수 없었어요. 앞발이 물에 잠기기 시작한 아기 코끼리는 무서워서 마구 소리를 질러댔어요. 코끼리 살려! 코끼리 살려! 이런 아기 코끼리가 위험에 빠졌구나. 멀리에서 아기 코끼리 울음소리를 들은 보아뱀이 말했죠. 보아뱀은 아기 코끼리를 구하러 서둘러 달려갔어요. 보아뱀이 강에 도착했을 때 아기 코끼리는 이미 배까지 물에 잠겨 있었어요. 보아뱀은 재빨리 꼬리로 아기 코끼리의 몸을 감았죠. 머리로는 나무를 감고요. 그리고는 힘껏 영차 영차 잡아당기기 시작했어요. 악어도 온 힘을 다해 더욱 세게 잡아당겼어요. 하지만 보아뱀의 힘이 너무 세었기 때문에 악어는 그만 코끼리의 코를 놓치고 말았어요. 휴, 아, 겨우 살았어요. 아기 코끼리는 큰 한숨을 쉬었죠. 그러자 힘이 다 빠진 아기 코끼리를 바라보며 보아뱀이 말했죠. 이런 아기 코끼리야, 예전에 넌 코가 짧았는데 악어가 잡아당겨서 기다랗게 되었구나. 그날 이후로 코끼리들은 지금처럼 긴 코를 갖게 되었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아기 코끼리가 코가 길어졌군요. 이런 것을 유래담이라고 해요. 이러이러한 유래가 있어요 하는 이야기죠. 오늘은 림포포강의 아기 코끼리 읽어드렸어요. 아, 이제 보니 코끼리 할 때 코라는 글씨가 아기 코끼리의 코를 닮았네요. 아, 재미있는 제목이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읽어드렸어요. 림포포강의 아기 코끼리 여기까지.